할렐루야, 행복하십시오. 성령 충만하십시오. 마태복음 26장 36절 46절까지가 오늘 큐티 본문입니다. 그 가운데 41절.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기도하라. 마음에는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도다 하시고. 이 말씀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시기 전날 밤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실 때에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이 기도하지 못하고 잠을 잤죠. 그때 하신 말씀입니다. 말씀을 관찰해 보면 아주 중요한 단어가 나오죠. 시험. 살다 보면 시험이 있습니다. 누구에게나 시험이 있습니다. 시험이 올 때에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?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시험에 들지 않게. 그 사람은 시험에 들 수도 있고 들지 않을 수도 있다. 시험이 오는 것을 막을 수는 없습니다. 그러나 시험에 들지 않을 수는 있습니다. 누구에게나 시험이 있지만 그러나 시험에 들지 않고 살 수가 있다. 주님은 우리들이 시험에 들지 않게, 시험에 넘어가지 않기를 원하십니다. 시험을 이기는 길이 무엇일까? 오늘 이렇게 말씀하십니다. 깨어 기도하라. 기도하는 겁니다. 깨어 기도하면 시험을 이길 수 있는 것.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 깨어 기도하면 시험을 이길 수 있구나. 오늘 메시지, 깨어 기도하면 시험을 이길 수 있다. 그렇습니다. 오늘 예수님께서 알려주셨습니다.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기도하라. 그러니까 시험을 이길 수 있는 길은 깨어 기도하는 것이다. 기도하는 사람이 깨어 있는 겁니다. 기도하지 않으면 잠자고 있는 겁니다. 평소에 늘 기도에 힘쓰면 시험이 올 때에 이거 시험이구나 알아차릴 수가 있습니다. 그러나 평소에 기도 한번 하지 않으면 시험이 와도 이게 시험인지 복인지 구분이 안 되는 거죠. 앞에 덫이 있거나 웅덩이가 있으면 먼저 알아차리는 것이 중요하죠. 평소에 기도를 많이 하면 웅덩이와 같은 덫과 같은 시험이 올 때에 그래서 알아차릴 수 있다. 알아차리면 피할 수 있는 거죠. 그리고 기도하면 하나님이 크게 보입니다. 하나님의 능력이 크게 보이면 시험을 이길 수 있습니다. 하나님의 능력이 크게 보이면 세상적인 방법, 당신을 유혹하는 인간적인 방법, 세상적인 방법, 제약된 방법을 물리칠 수 있는 거죠. 왜? 하나님의 능력을 믿으니까. 기도 시간을 확보하십시오.
주님께 이렇게 말씀하셨어요. 마음에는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도다. 무슨 뜻입니까? 기도하기 위해서 힘쓰고 애써야 한다라는 거예요. 기도는 정신만 하는 게 아니라 육신도 함께 하게 됩니다. 육신이 피곤하고 늘 상황이 녹록지 않죠. 항상 바쁘죠. 그래서 기도하는 것이 쉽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. 상황이 우리들에게 기도 시간을 그리 쉽게 내어주지 않는다고요. 힘쓰고 애써서 기도 시간을 확보하십시오. 깨어 기도하십시오. 그러면 시험을 알아챌 수 있고 시험을 이길 수 있습니다. 기도하면 인간적인 방법보다 하나님의 방법이, 하나님의 길이 더 확실하고 더 크게 보이며 시험을 이길 수 있습니다. 오늘 기도하는 하루가 되십시오. 오늘 적용, 깨어 기도함으로 시험을 이기게 해 주십시오. 아멘. 하나님, 우리가 날마다 더욱더 시간이 흘러갈수록 기도 시간을 확보하고 깨어 기도하는 인생을 살게 해 주십시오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